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성의
네. 오늘 이렇게 날씨가 너무 좋네요. 다행히. 오늘은 시간이 굉장히 짧아서 많은 거를 제가 가르쳐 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그린에서 많이 실수하신다고 하시니까 퍼터를 하실 때 기본 어드레스, 그러니까 샷도 똑같아요. 겨드랑이 스치듯이. 그렇죠? 보통은 많은 분들이 반대로 닿아야 돼요. 보통은 다들 이렇게 많이들 하세요. 이게 이렇게 좀 편하니까 toe가 들리거나 아니면 너무 가까이 있으니까 힐이 들리거나. 그럼 여기서부터 공의 위치가 또 달라져요. 시는 위치에 서서 왼쪽 눈 아래에 두고 볼 위로 떨어뜨리시면 돼요. 그러니까 정확히 떨어졌을 때가 나와 내 볼 위치가 정확한 위치. 어떻게 해야 된다? 팔꿈치를? 그렇죠. 겨드랑이 양 팔꿈치가 항상 같이 스쳐 지나가는 느낌이 드셔야 돼요. 이렇게 가까이. 자, 마찬가지 중간에 살짝 바깥쪽으로. 그러니까 핸드 왼쪽 손이 조금 더 리드하는 느낌이 돼야 돼요. 그냥 기본적인 자세를 가장 중요시해야 되는 건 맞아요.
이제 바로 이 앞 1번 홀 쪽에서 박세리 감독님의 대회를 기념하는 시타가 진행되겠습니다.
사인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시켜도 된다고 하던데.
아, 그래요? 그랬지?
호박깨니 같은데?
아, 우리 시그니처부터 가나 보다.
샷.
상품. Wow.
그거 알겠습니다.
Good shot. Good shot. 샷.
레이디 120?
Good shot.
좋아요. 슬라이스라서 약간 밀리죠? 많이 밀리면 짧다.
아이고. 오.
뭐야? 이다?
아야야.
오, 좋다. 거리만 맞으면.
세리팍 모자.
여러분들 이 음식 메뉴 좀 골라볼까요? 일단 짜장면, 순대국밥 수육.
샷.
뜨면서.
Wow. 진짜 짜장 맛있겠다. 아난티 막걸리.
김치 좋아. 김치 있나?
짠.
나는 그 전에 어프로치 하는 게
안 쓰니까.
저번에 유니아일랜드 갔을 때 그린 딱딱했어요. 그러니까 적응을 못하겠더라고요. Good shot.
진짜 잘 쳤다.
와, 해산물 진짜 신선해.
네네네. 아니 괜찮은데.
토트백 전달을 해주시고요. 네, 수상 보조와 함께 리얼레더 에나멜 토트백 증정이 됐고요. 네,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정인향님 축하드립니다.